손님은 탑승하고 앞에 찍을 때 이거 반납하시면 돼요.
지금 사서 저장하면
하지 마시고, 네. 티켓 찍으면서 이걸 반납하시면 돼요.
동영상이야? 이치고 하치? 이치고 하치. 아, 신호 바뀌었다. 여기로 내려가면
야, 같이 찍자. 여기가 그 유명한 뭐냐, 여기 어디라고? 사카바스시?
사카바스시.
나 찍는 거야?
응. 김혜희 씨 아니세요?
아, 사인은 나중에 해드릴게요. 죄송해요. 저 지금 개인적인 일 중이라서.
아, 진짜요?
네.
아, 아쉽다.
네. 이거 두 개?
하나씩 손으로 가리키면서 얘기해줘야겠다.
이거.
와, 와사비 잘 먹는 사람 처음 봐.
어?
와사비. 와, 엄청 매울 것 같아.
뭐 하는 거야? Wow, sexy food. 왜 그래? 왜 그래? 너 요즘 MZ 몰라? 그래, 이거 와, 이거 미쳤다. 오!
와, 저거 뒤집어진다.
섹시 푸드.
아이씨.
들어가면서 편의점에서 사가자.
그러면 여기서 먹고 가자 이거.
저거 찍으려고?
아, 뭐야?
따라라라따. 오 따라라라. 근데 이걸 이렇게 해서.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좋지?
오, 이거 좋다.
야, 게임하자 게임.
야, 이거 캥거루는 맞아.
Thank you, thank you.
좋아, 좋아.
친구가 신혼여행 가서 친구가 신혼여행 가서 사다 줬어요.
맞아, 옷 색깔 다 달라. 나 이거 달아야겠네, 가방에.
도톤보리.
도톤보리.
맛있는 냄새 나는 것 같은데?
메뉴판 저기 몇 알 주는 거요?
무슨 맛?
내가 이거 받아봐.
아니, 하나만 먹어.
우와, 맛있어. 대박. 진짜 아름다워 보여. 와우. 오.
어, 날라간다.
하나.
잘 먹음.
어.
이런 거 즐겨. 야, 젓가락 왜 두 개야? 이거부터 먹어봐. 너가 처음 먹어보니까.
이거 꿀팁 가운데 벌려놓고 좀 식혀 먹어.
이거부터 먹어.
야, 콜라 맛있다잉.
아니야, 그냥 먹어. 아, 근데 겁나 뜨거운데? 진짜로?
조심해야 돼.
안 돼!
오!
안 돼, 터진다.
뜨거워! 조심해.
괜찮아?
야, 카메라 가리지 마, 카메라 가리지 마.
콜라 먹어, 콜라.
<laughs> 겁나 뜨겁지?
어.
근데 맛있지, 맛있지? 나 보지 마.
어.
여기다도 해줘, 여기다도. 내 거에도 해줘.
おいしいおいしい。おいしいです。
뜨거워.
맛있다, 근데.
아, 근데 엄청 맛있지? 이게 진짜 원탑이야.
어, 진짜 맛있다.
찐 원탑.
어. 이건 다른 소스야?
콜라 먹어, 콜라. 콜라, 콜라.
야, 우리도 여기서 4시 사진 박아야 되는데.
그니까.
별풍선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laughs>
별풍선.
야, 리액션 가야지. 다리 밑에서 찍으면은 잘 보여.
이거 찍어야 돼.
다리 밑으로 갈래?
아, 근데 굳이 안 찍어도.
웨이팅.
여기 룸이 있고 저렇게 바가 룸 가야 되잖아.
아, 아.
응?
룸이 낫잖아.
우설 먹으시는 분.
난 먹겠네.
혜민이 먹어. 나 혜민이 먹어볼래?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
그래, 그냥 먹어봐.
나 상관없어.
우설 맛있어. 다 먹어야지.
아, 그리고 그 시키고, 어.
주문하다가
그리고 음료수는 따로 시킬까?
소주 먹어.
아,
응.
소주가 없잖아.
日本酒 아이스. 아, 혹시 시원한 물 2잔 주세요.
와, 깍두기.
맛있어.
진짜 맛있어, 얘들아.
이게 뭐랬지?
예쁘지 않냐, 고기가?
응.
이거 사심일걸? 육회인가?
사시미야?
하나, 둘, 셋 하면 돼. 하나, 둘, 셋, 이야.
너무 맛있다.
순서 금방 기억해. 너무 많이 익히면 안 돼. 제발, 제발 맛있게.
얘 좀 담백할 것 같다.
드세요.
너무 맛있어. 나 오늘 취할 거야. 말리지 마. 냠.
와사비 갈비?
갈비. 그러게.
그 엄청 매운 라면 없어, 여기?
아, 맞아. 매운 라면?
없는 것 같아. 뭐 레어?
아야, 이렇게
시원하게. 어, 나 3등이다.
와, 나 꼴찌다.
나 이빠.
어, 김유희. <laughs>
<laughs> 1등이야?
아니, 아니.
어?
2등.
아, 너 분홍이지?
분홍 누군데?
아, 나 3빠다.
아, 너가 하양이다.
아니, 나 3빠네. 아, 김유희가 1빠.
아니야.
나 이빠야.
아니야, 내가 파랑이야. 어?
우리 집 어디가?
나라공원이요. 나라.
나라.
아파트야? 저거?
어, 응.
이번 역은 나라코야마에입니다. 이 전차는 이 역까지.
뭐 먹을 거야?
우리 뭐 세트 시킨다며.
뭐 먹을래, 수영아?
오늘 각자 세트 먹고 싶은 거.
아, 근데 카레우동도 먹고 싶긴 한데.
가운데도 어, 진짜 맛있겠다, 근데.
그치.
아, 하이.
아이, 와.
겁나 커.
와, 엄청 크다.
미쳤다.
나 이거 무조건 먹고. 아, 이거 먹을까?
말차 먹어.
근데 일본에서 콜라 처음 먹어봐.
어, 아, 나 먹어봤나?
어, 말차 안 나왔어?
아직. 우와. 우와, 진짜 맛있겠다.
얘네 안 풀어 놓을 그거 안 묶어놔.
응, 얘는. 아, 얘, 이거 뿔 어딨어, 뿔?
왔다 갔다 해.
뿔이 없어.
진짜 야생이구나.
얘네가 지켜주는 수호신 그거잖아.
사실인가요? 사실인가요?
엄청 많아.
뭔가 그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근데 아니, 아직 안 찍고 있어.
할게, 할게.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오!
아. <laughs>
무슨 일이야? 그래서 아까 알려줬어. 표정이 안
Oh my God. 응. 잼. 응.
보내줄게, 카톡으로.
내가 먹어볼게.
응.
잘못 먹었나? 우리가? 먹어봐. 는 게 낫지. 네.
여기 사슴! 오.
우와. 우와.
없어? 없지? 없네? 없어?
오, 야, 야, 얘 쫓기는데, 얘 쫓긴다, 얘 쫓긴다.
너 지금 뭉텅이로 있는 거 발견했어.
멈춰. 멈춰.
아, 인사도 안 해?
야, 이거 존나 귀여워.
오, 얘 귀엽다. 웃는 소리가 너무 귀여워.
귀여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오.
안녕하세요. 한 번 더.
아, 떨어졌다.
귀여워, 귀여워.
이거 런닝화에서
아, 이거 저거?
엄청 핫한 브랜드거든요.
그 서울에
891엔.
891엔.
우리의 쇼핑의 흔적들.
불사질렀다.
그때 뭐 먹었더라 내가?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
혜민아 가방.
왜?
아니야,
아, 여기 이 바구니가 있어서.
괜찮아? 근데 이렇게 팔면 편해. 계란밥 두 개?
계란밥?
양옆에 두고. 아, 이렇게 이렇게.
저게 떡이야?
왜냐 우리 밥을 아예 안 먹어.
계란밥 두 개.
아, 두 개.
와, 진짜 맵다. 국물 아니야, 국물?
이거 끓여서 먹어야 돼. 끓여서. 신기한 맛 나.
비주얼이 토 같아요. 이건 뭐야?
불타는 불닭. 아, 그 내가 좋아하는 간장 계란밥. 이거 맛있어요. 일본은
근데 뭔?
아, 45분이다.
그럼 별관으로 가는 거지?
아, 여기 가보자.
본관?
前失礼いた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前失礼いたします。失礼いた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10개월이니까.
2월 달에 태어나잖아. 5월 달. 근데 뭐 바로 태어나는 것도 아니야. 바로 가게 되는 게 아니야.
맞아. 어디? 교토에?
아니, 그냥 경복궁도 한복 입으면 무료.
글리코상.
근데 이거
어? 나 한 입 먹었는데?
그 탕후루에 있는 딸기가 크다.
아씨, 못 찍었어. 냠? 와, 나 진짜 살찐 게 보인다, 영상에서, 카메라에서. 와. 그치만요.
비 온다.
그치,
아니, 보여줄게. 아니, 사진.
만두.
가는 에어로 K317편 출입문 닫겠습니다. 에어로 K Flight 317 bound for 청주.